각 종류별로 5개씩만 주세요.
우리는 또 오늘 어떻게 이렇게.
기차 가족 말이에요.
<laughs> 여기가 너의 운동장일까? 보고 싶어 죽는
보고 싶어 죽는 줄.
身条吗？
아, 쉬어봐.
자리가 혹시 여긴 못 왔나요?
네, 이쪽은 오늘 이제 또 주변 고객님들 또
아, 저희가 지금 혈당 관리해서 음료수는 안 먹을 거예요, 오늘은.
네, 어쨌든.
저희를 기억을 해주시네요, 그래도. Welcome crab인가 봐요.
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.
들으라고 하는 소리야, 뭐야, 이씨. 저희 이것만.
너무 많이 준비 안 해.
그러니까.
여기 캐비어 맛집이야.
캐비어 보고 싶어 죽는 줄.
여기 너희들의 운동장이다.
난 다른 거 손 안 대. 이거 치워달라고 할까? 안 먹는데. 다시 그때는 안 올 줄 알았지.
우리 돈 없는 게 아니야.
다 먹었는데. 캐비어가 참 맛있네요.
여기 캐비어 먹으러 와요. 캐비어 더 있어요.
캐비어 언제 나오나요?
넌 지금부터 그냥 당하는 거야. 내가 그랬던 것처럼.
지금 3만 원밖에 못 먹었어, 캐비어.
그러니까 저게 한 10만 원 했었나?
아니, 저거는 조그만한 거라 저게 한 5만 원 정도 하고 더 조그만 좀 많이 드릴까요?
어?
네.
네, 저희 캐비어 먹으러 와가지고.
캐비어만 먹으러 왔어요.
게는 못 먹어요, 잘.
네. 통으로는 못 드리고 제가 많이 드릴게요.
근데 저거 한 통에 3, 4만 원밖에 안 하지 않나?
싸 저거. 또 드시고 오세요.
감사합니다. 네, 바로 오겠습니다. 여기.
700원. 택배비까지 포함해서. 이게 5만 원. 이게 10만 원. 오세트라가 제일 비싼 거.
저 때는 바뀌더라. 이제 다음에 당신 거절 예약된다.
왜?
예약 거부된다.
아니야, 거부 안 당해. 그러면 나 소송 걸 건데?
<laughs> 속이 텅텅 비었는데?
<laughs> 왜 계속 쳐다보냐?
이딴 걸 주나?
계속 말하기 남기지 말라니까.
<laughs> 이 샤리만 따로 안 주지 또.
샤리 줄 수 있어요? 아, 샤리만은 따로 없어요. 이 컴퍼니 그 이제 시켜요 저런 거?
뭐?
시켜요 저런 거.
아, 하나씩 시킬까요? 제일 잘 나가는 거로 두 가지만 좀 갖다 줄 수 있나요?
랍스터 두 종류로 제가 먼저 가져다 드릴게요.
네,
여기가 여기 중에서 여기가 제일 많이 힘들어.
음, 음.
젠틀하시고 사람들이.
그러면 랍스터 두 종류로 먼저 저희가 가져다 드릴게요.
네, 부탁드릴게요. 아, 기분 좋아라.
두 개.
이거 두 개 두 개 할까, 그냥?
이 산페그라노
나 이거 하나만 먹어볼까, 웰컴으로.
저 랍스터에 주시고 이거
양 조그맣게 하나씩만 주시겠어요?
종류별 하나씩 드릴까요?
네네네, 부탁드릴게요. 우리는 깡패가 아니잖아요. 젠틀하게 해주시면 우리도 해준다고. Take care, take care you.
야,
아시잖아요.
롯데 호텔에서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난 잔치집에 먹을 거 없다 하더라고.
그러니까 파리만 날리네.
아, 나 애들 마음에 안 들어.
먹어라 마라 짜증나게.
뭔 소리야? 내 애기 가르치는 것도 아니고.
<laughs> 너무 안 빨리 치워주셔도 돼요. 저희 먹는 속도가 있어가지고. 랍스타 하나만 주실 수 있나요? 네네. 랍스타 하나씩만 주세요. 저희가 많이 안 먹어서 고기는. 네네, 하나씩만. 네. 어떤 사람한테는 이게 되게 특별한 날이고 어떤 사람한테는 결심의 날이겠지, 우리처럼. 진짜 경제 위기 맞지? 일요일인데.
우리 그때보다 더 사람 준 것 같아.
경제가 지금 무너지고 있다니까. 오늘 심장이 내려앉고 놀랐습니다, 참.
나 아까는 아니 그 롯데 조선 그런 데는 다 샤리를 만들어주는데 그건 먹을만한데.
근데 너무 배 채우지 마세요. 캐비어 배 남겨두셔.
네.
서비스 받고 요거 시켰어요, 양국장 옆에서.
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진짜였으면 우리 집에 갔습니다 그냥.
탕 자체가 좀 별로 안 좋은데요? 네, 좋습니다. 그 정도.
많이 남겼다고 저번에.
Bon appétit.
캐비어는 큰 콤보로만 이용.
네?
캐비어 아까 말씀하셨다 그래서 그런데.
네네. Bon appétit.
정도 괜찮습니다.
Bon appétit.
너무 이제 특수한 상황에 대해서 제가 맞춤을 저희가 또 뭐 여러 번 그거는 이제 저희 사정이긴 해요, 사실은. 네.